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고국의 헌법재판소가 이제 대통령 탄핵을 결정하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야 하는 그런 사명이 우리 고국에 이제 생겼습니다. 헌법기관으로서 대통령을 물러나게 한 그 동기가 무엇인가 하면은 이 민주주의 시대인 이 시대는 권한을 한 사람이 가지고 있게 돼 있지 않고 대통령 또 대법원, 국회 이렇게 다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원칙에 근거로 해서 나라가 움직여갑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대통령의 일을 잘 해야 되는데 이것을 자신이 하지 않고 엉뚱한 사람한테 맡겨서 나라가 혼란스러워졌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누굴 때린 것도 아니고 누굴 괴롭힌 것도 아니고 크게 큰 시책을 했다기보다는 나라가 삼권 분립의 원리에 근거해서 권력을 거기에 맞게 잘 써야 된다는 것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다는 거예요. 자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러나는 게 맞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생각하면은 의사가 면허를 가지고 사람을 수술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의사가 수술해야 되는데 자기 친구 보고 좀 대신하라고 맡기는 거하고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나라가 맡겼는데 자기가 통치를 잘하고 유능하게 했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걸 이해를 잘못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맡긴 것 자체가 자질이 부족하다, 이렇게 돼서 물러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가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의 자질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계획과 섭리와 또 많은 종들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하고 우리를 하여금 믿음의 종으로 이 세상에 세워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자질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자질이 무엇일까? 이것을 잘해야만 성도가 되는 거고, 이걸 잘 못하면 성도로서의 자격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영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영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이 마음, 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성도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만큼이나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를 잘 믿고 믿음생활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이끌어줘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 세상에 그 누구도 그 일을 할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성도만 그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 아무리 가르쳐주려고 해도 가르쳐주질 않아요. 근데 우리 성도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지식과 구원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주님에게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데 나만 열심히 믿고 있으면 안 되고 나로 인해서 누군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는 사람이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성도로서의 인정받는 자질을 갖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점을 잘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성도가 성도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열심히 하느냐가 중요한데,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마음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영혼 구원하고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그런 사명을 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한 가지 비유를 주셨어요. 한 사람이 큰 잔치를 벌렸습니다. 많은 잔치를 벌려놓고 많은 손님들을 초청했어요. 아주 유명한 분들을 많이 초청했습니다. 귀한 분들을 많이 초청했습니다. 또 능력 있는 사람들 많이 초청했어요. 잔칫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실 줄로 믿고 종을 보내서 이제 잔치 시간이 됐으니까 오셔야 됩니다 했더니 그때부터 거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밭을 샀기 때문에 거기 거래하러 가야 된다고 못 온답니다. 어떤 사람은 소를 샀는데 이게 연습을 이게 제대로 된 소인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된다고 못 온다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장가 갔기 때문에 못 온다 그럽니다. 처음에 다 yes에서 초청장 보내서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다 못 온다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잔치에는 수많은 음식이 다 준비되어 있고 거기에 필요한 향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거기에 있는 사람 악사들도 데려다 놓고 다 프로그램 다 준비해 놨는데 아유, 이 자리를 채워야 될 손님이 없다는 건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래서 주인이 아이 큰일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을 야 돌아다니면서 초청받지 않은 사람이라도 좀 데려와야 된다. 길가에 나가서 좀 데려와라. 시장 골목에서 데려와라. 지나가는 사람 누구나 좀 데려와라. 종들이 나가서 막 열심히 데려옵니다. 근데 아직도 반도 못 찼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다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멀리 산이고 들이고 아무튼 어디 다른 일 없는 사람들은 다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야 된다. 종들이 열심히 다니면서 채워서 아무튼 잔치가 잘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0절에서부터 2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이 비유, 잔치를 해본 사람은 그 심정을 다 이해할 겁니다. 잔치를 벌려놨어요. 많은 비용을 들여서 많은 사람들 먹을 거리를 다 준비해놓고 거기에 프로그램도 다 준비해놓고 거기에 또 순서 맡을 사람도 다 준비해놓고 다 초청했는데 사람들이 안 와서 자리가 텅 비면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고 마음의 상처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자리만 채워달라고 사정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예배를 만들어주시고 교회도 세워주시고 믿음도 주셔서 아름다운 구원의 잔치를 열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구원의 잔치에 사람들이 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인 이 생명의 양식을 먹고 그 가운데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겠는데 하나님 앞에서 만들으신 구원의 잔치에 사람이 참석하지 않고 자리가 빈다면 얼마나 주님이 안타까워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하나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시고 믿음 있는 한 성도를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섭리하시는지 몰라요. 우리는 그저 거저왔다 거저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수많은 노력과 만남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를 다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잔치인 예배의 성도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반대가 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세상에 예배드리라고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복 받습니다.
아멘.
예배를 드려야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강건해집니다. 예배를 드려야 모든 마귀의 시험의 역사가 다 물리쳐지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싹 틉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감합니다. 하나님과 교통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러므로 예배 없이는 구원 없고 구원 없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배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구원의 즐거움을 예배를 통해서 느끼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양식으로 풍족해지는 삶을 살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경험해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나누라는 거예요. 나만 독점하고 있지 말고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믿음을 알지 못하고 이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눠줘서 그들도 예수를 믿고 나와 같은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초청받은 자도 와야 되고 초청받지 않은 자도 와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초청받은 자들은 도리어 교만한 마음이 들어서 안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간절히 바라고 사랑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초청받지 않은 사람들은 얼떨결에 왔는데 도리어 그 잔치자리에 주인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초청받지 않은 자들까지도 하나님이 다 불러서 자리를 채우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리에 채워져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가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잔치자리에 손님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교회 나오라 그러면 대답하기를 먹고 살기 바빠서 못 오신다고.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먹고 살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먹고 살게 해주는 분이 하나님인데 먹어요, 살아요. 이게 다 생명에 관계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러 오라는데 감사를 표현할 줄 모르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와 같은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교회 나와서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복받고 은혜 받으세요 그러면 여유가 생기면 오겠다고 해요. 이분이 생각하는 여유는 좀 세상에서 사는데 좀 불편한 소리 안 듣고 사람들에게 좀 인정받을 때쯤, 남에게 좀 이렇게 자기가 베풀고 인정받을 때쯤 된 걸 여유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사람의 인정을 바라보면서 교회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 여유가 평생 없을 겁니다. 바둥바둥 여유 갖는 시간을 찾다 보면 여유가 없어요. 죽는 날까지 여유 없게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이 크신 축복으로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왔는지 잘 모르고 왔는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은총을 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구원의 잔치자리, 구원의 즐거움에 여러분이 다 참여한 귀한 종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의 자리에 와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하나님에게 인도하는 유일한 능력의 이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수술할 줄 모르는 의사 참 이상하잖아요. 의사인데 수술할 줄 몰라요. 치료할 줄 몰라요. 이상한 듯이 성도가 전도할 줄 모르고 영혼 사랑할 줄 모르면 이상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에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 기복이라는 게 나만 못 보겠다는 거예요. 나만. 내 자식만 잘 되고 내 가정만 잘 되고 내 인생만 잘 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든 그분이 어떤 생각하는지 그분이 뭘 하는지 난 관심이 없어요. 내가 복받는 게 중요해요. 여기 기복신앙이에요. 이 기복신앙으로도 벗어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의 믿음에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의 축복에 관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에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아름다운 축복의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나의 믿음의 관심이 나로부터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 영혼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사람의 영혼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나 혼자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나로 인해서 내 가정이, 내 자녀들, 내 친구와 이웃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게 할 수 있도록 우리로 전도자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지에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돌아오고자 하는 때에 하나님은 많은 계획과 섭리를 세우시는데 우리가 그 중에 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지금 세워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입을 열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그 듣는 자의 마음이 움직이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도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나와 예배하는 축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은 전도를 하는데 자기는 교회 안 나오고 남 보고 나가라고 그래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 다니는 분들이 복 받는 것까지는 그게 알았어요. 그런데 그 복을 받으려면 본인이 참여한다는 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교회 가라고 좋은 말을 해주는데 자기는 안 가면 다른 사람은 다 복 받는데 자기는 복을 못 받는 거죠. 하나님이신 복을 누려야 이 땅의 인생도 복을 받고 천국의 인생에서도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교회는 내가 받은 은혜를 남도 함께 나누고 싶은 영혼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축복받습니다. 영혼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에 그 사람의 외모를 사랑하고 그의 사람의 존재를 사랑하는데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알아보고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어요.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강건한 인생이 된다는 것도 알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나와 내 자녀와 내 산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나의 이웃과 형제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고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괴로워하고 기도하고 눈물 흘릴 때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는 전도할 때 나는 우월한 축복을 받고 있고 저 사람들은 믿음이 없어서 지옥 갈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전도하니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 흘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 사랑을 가진 자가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에 열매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혔는데도 하나님 앞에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그 무서운 간수장이 그날 저녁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믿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렇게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특별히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그를 많이 미워했어요. 그런데 그는 그곳에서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많은 구원의 열매가 나타났습니다. 안식일에 기도할 곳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곳은 기도할 곳이 없구나. 그래서 강가에 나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더니 옆에서 기도하는 여자들이 같은 기도를 하는 사람을 보고 찾아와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달라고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가 루디아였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기도하는 자, 영혼을 사랑하는 자, 예수를 믿어야만 그 영혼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짐받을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영혼 사랑하는 자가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전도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그런 마음으로 지금도 잔치자리에 한 심령이라도 더 채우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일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계속 우리가 전해야 되고 그를 초청해야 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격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쓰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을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그 영적인 것이 풍성하기를 위해서 날마다 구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심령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한 것입니다. 기도가 풍성한 것입니다. 능력이 풍성하고 성령 충만한 것이 풍성한 것입니다. 이것을 날마다 구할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4절에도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복음 전하는 사람들은 복음으로 사는 겁니다. 복음이 뭡니까? 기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기쁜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기쁜 소리가 됩니다. 인간의 소리, 세상의 소리는 우리에게 절망을 주고 낙심을 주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복된 소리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용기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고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입술을 열어서 열심히 전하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음 주일에 우리가 전도주일을 정했잖아요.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 내가 전할 때 제가 말에 실수가 없도록 듣는 자의 마음이 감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의 의지를 움직여 주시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가 날마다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 한 분이 학교에서 교편생활 하셨는데 선생님이셨어요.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예수 믿고 은혜를 받고 나서 얼마나 믿음이 충만해졌는지 자기가 가르치는 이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예수를 꼭 믿어야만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애들이 학교 공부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고 시집장 가고 열심히 사는 것도 참 좋은데 이 청소년 시기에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믿고 평생 동안 기도하면서 사면 참 축복되겠다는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를 했어요. 근데 선생님 따라오는 아이도 있는데 한 번은 교회에서 전도주일이 정해져서 총동원 내서 이제 전도하게 되었는데 이분이 기도하다가 학생들에게 많이 전도하기 위해서 수십 명의 아이들에게 야, 교회 와라, 내가 밥 사주겠다 이래가지고 아이들을 교회 많이 데리고 와서 거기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아이들 중에서 예수 믿는 아이들도 생겨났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분이 좋았겠어요. 자기가 전도했는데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 믿는 아이들이 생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학생들을 막 동원해고 특정 종교에 데리고 갔다 그래가지고 이분을 좀 나쁘게 보는 분 때문에 그만 이분이 그냥 학교를 그만두시게 됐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전도하다가 자기 직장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분이 영혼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걸 알고 얼마 후에 또 더 좋은 학교에서 또 모셔가도록 하셨어요. 거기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선생님이었어요. 거기 가서 목사님들을 모셔다가 학생 주임 선생님이 되셔서 이 채플을 하고 그러면은 말씀을 전하도록 하니까 아이들이 선생님을 존경하고 또 교회에서도 존경받는 집사님으로 열심히 가정에서도 좋은 가장으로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영혼 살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끼리 예수 잘 믿고 평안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직은 부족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음 생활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하나님 전에 불러서 말씀을 듣고 그가 변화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 칭찬 있는 믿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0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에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종들이 되셔서 죄인 하나가 아니라 10명, 20명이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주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그런 귀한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